자, 반갑습니다. 원룸 맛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게스트분 천하제일 집자랑대회 삼 편째죠. 이제 오피스텔에 왔는데 이제 사실 제가 좀 쪽팔리는 게 제 구독자분이시고 제가 오피스텔을 최근에 깠다가 채널에서 쌍욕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편집자분 남자친구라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편집자분 남자친구분인데 이제 지원을 해주셨다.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오피스텔에 어, 사랑하고 좋아하고 존경하는 오피스텔에 거주를 하고 계신다. 어, 이 정도로 설명을 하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전 지금 대봉동에 살고 있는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아, 직장인 좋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혼자 이제 이런 오피스텔에 살고 있고 삼십 대 직장인이고, 여기가 위치가 어디죠?
여기가 중구 대봉동인데 지하철로 따지면 경대병원역 이 호선이랑 삼 호선 대봉교역 사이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위치는 좋다, 맞죠?
네, 위치는 진짜 정말 좋아요.
어, 여기 어떻게 보면 사실 반월당 근처잖아요. 예, 대구에서 중심지인 반월당 근처니까 반월당 근처로 집을 좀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어, 일단 제 생활 반경이 여기가 제일 맞기도 하고 회사랑 그렇게 멀지도 않고요.
음, 음, 음,
일단 저는 그 시내를 걸어서 갈 수 있다는 점, 또 바로 옆에 신천도 한 십 분만 걸어가면 바로 운동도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 동네로 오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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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알기로는 이제 여자친구분이 이제 수성구에 거주하시는데, 그쵸?
네, 맞습니다.
이제 거리를 최대한 좀 멀리 해두고 싶었다, 뭐 이런 식으로 알면 될까요? <laughs> 예, 일단은 좀 독립적인, 어, 생활을 좀 하고 싶었다.
네.
참고로 지금 촬영하고 계신 분은 이제 여자친구분이시고 <laughs> 밤에 삼십 대면 그렇잖아요. 이렇게 슬쩍 시내 한 바퀴 돌고 오고 싶을 때도 있고, 이제 잔다 해놓고 한 바퀴 돌 때도 있고, 뭐 그렇게 제가 알고 있겠습니다.
아, 그런 점은 네.
아, 그런 점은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오피스텔 구경을 할 텐데, 사실은 제가 제일 바랬던, 아니, 앞에 촬영자분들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제일 바랬던 촬영이긴 해요. 왜냐면 오피스텔이랑 원룸이 우리 원래 채널의 컨텐츠인데 너무 아파트를 위주로 찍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채널에 제일 맞는 컨텐츠이기도 하고, 사실은 이제 집이 넓으면 이제 제 입장에서는 편집비가 많이 나옵니다. <laughs> 어, 오늘은 개꿀이다. 그래서 이제 집 소개를 한번 해주실 텐데 솔직히 말해줘야 돼요. 왜냐면 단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다, 어, 장점이 있으면 장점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현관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현관, 어, 현관 공간인데 이제 이쪽은 오, 수납함으로 쓰고 계시네.
네. 예.
원래는 이제 신발장 용도로 좀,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오, 세탁 같은 건 전혀 일단 안 하시는 걸로.
다 신발장 용도가 맞습니다. 이쪽도 신발장. <laughs> 운동화 세탁은 안 하는 걸로.
어, 어, 운동화 세탁. 근데 나, 남자들 다 똑같네요. 어느 남자들 가도 남자들이 운동화 세탁을 한다는 거는 좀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저는 새로 사는 편이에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중문이 없습니다.
네.
어, 중문이 없는 거에 대한 좀 불편함은 없나요?
그거는 따로 없고, 그 복도에 나갔을 때 집안의 소리가 복도에서는 굉장히 잘 들린다는 점.
네. 네. 아, 맞아요.
네.
그,
여기 벽간 소음은 잘 안 들리지만 복도에서 이제 집 안의 소리는 다 들린다는 거. 네.
어, 근데 여기는 이제 구조가 다른 오피스텔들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맞죠?
네, 맞아요.
어, 일단 들어가 볼게요.
네.
한번 들어가 보면, 오,
화장실이 평에 대비해서 좀 깊기도 하고 널찍하고 샤워부스도 있어서 어, 혼자 사용하는 데는 아주 편리하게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어, 여기는 사실 오피스텔은 샤워부스가 있는 대신에 전체적으로 조금 좁잖아요.
네, 맞아요.
어, 근데 여기는 저, 제가 여기 끝까지 이렇게 오면 넓이가 엄청나네요.
네, 생각보다 깊어서.
어, 그, 어, 어, 샤워하시고 그 아래 물이 안, <laughs> 제 양말 바로 다 젖었네요. 어, 자, 그리고 여기 이런 타일들도 굉장히 예쁘고, 그리고 이제 이런 수전들도 그렇고, 오, 여기는 사실 근데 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클 것 같은 게, 오피스텔은 대체로 복층 아니면 원룸 아니면 아파텔 이런 구조인데, 여기는 이제 사실은 일 점 오 룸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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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그래서 만족도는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가봅시다.
네.
여기가 와, 저는 딱 들어오자마자 마음에 드는 게 주방이거든요. 주방은 좀 만족하시는 편인가요?
네, 제가 사실 이 집 고른 것도 주방 때문인데 이렇게 디귿자 배치가 되어 있어서 따로 뭐 식탁을 두거나 그렇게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생각보다 저 싱크 볼도 깊은 편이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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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네. 오피스텔 치고 엄청 깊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물건을 놔둬도 좀 지저분해 보이지 않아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어, 어, 그, 오.
그리고 이쪽엔 냉장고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아, 이거 다 빌트인 옵션도가 있는 거예요?
네, 여기 이렇게.
우와. 아, 근데 잠깐만요. 아니, 진짜 보기와 다르게 정리가 진짜 잘 돼 있네요. 어, 근데 남자가 치고, 남, 제가 이때까지 남자 집 중에 정리가 가장 잘 돼 있어요.
네,
와, 멋있습니다. 어, 왜냐면 진짜 딱딱딱 무슨 편의점 알바 출신인가요?
편의점에서 일도 했었어요.
아, 진짜.
네.
<laughs> 아, 진짜 실제로 편의점 알바 출신이구나.
네, 실제로 많이 했었어요. 네.
아, 진짜 대박이다. 인정합니다. 이거 진짜 인정합니다. 와. 근데 참고로 저 제로 콜라 보니까 생각나는 게, 제가 최근에 삼 년 동안 콜라를 한 번도 안 먹고 오직 제로 콜라만 먹었거든요.
네. 어, 네.
근데 지금 탕후루로 다 처먹고 있습니다. <laughs> 이때까지 못 채웠던 당을 이제 탕후루로, 어, 다 채우고 있다.
아,
어, 어, 근데 요 공간은 요렇게 세탁기까지 있는 공간이네요.
네.
근데 저 솔직히, 아니, 정말 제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요 집에 살아요.
아,
그 친구 집에 가봤는데 저 세탁기가 통돌이다 보니까 소리가 엄청나더라고요.
아.
어, 좀 어떠신가요, 저거는?
야간에는 아무래도 작동하기 좀 어렵고요. 이 도는 소리가 굉장히 심하고 아마 밑에 집에 진동도 많이 전달될 거예요.
네.
네.
아, 진동도. 그럼 여기 방음은 좀 어때요, 솔직히?
방음은 아주 잘 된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크게 불편하진 않다.
네.
그리고 당연히 그 위층 층간소음 있고 벽에도 옆집에서 대화를 간혹 크게 하거나 집들이 한다 그러면 살짝 살짝 들리는 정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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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앞, 옆, 뒤 다 들리는 거네요. 아, 아, 참고로 오피스텔 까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집에서 요리를 조금 해 드시나 봅니다.
네, 저는 자주 하는 편이라서.
어,
네, 여기 원래 하이라이트가 옵션으로 있는데 어, 너무 안 돼가지고 제가 요 인덕션을 새로 샀거든요.
네. 네. 어, 인덕션.
네, 요거 한 뭐 한 십만 원 정도 대 샀어요.
요거는 비용이 한 어떻게 되나요? 어, 십만 원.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이제 홍삼, 어, 그리고 아르기닌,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약들 좋습니다.
<laughs> 각종 영양제.
요거 주방에서 좀 자랑하고 싶은 부분은 있나요?
일단 제가 여기 뭐 요리를 하거나 친구들 초대했을 때 이렇게 요리하면서 대화할 수 있는 구조가 좋고, 또 밖에 보이는 게 다른 아파트긴 하지만 그래도 뚫려 있어서 보이는 게 보통 오피스텔은 창도 조그맣고 저런 통창으로 잘 안 되어 있는데 여긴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개방감이 있다는 거.
네. 네. 어, 맞네. 네. 아, 그쵸. 네. 네. 어. 어, 그래.
네.
그러니까. 어, 근데 어쨌든 이렇게 창이 되게 크고 요리를 하면서 이렇게 딱 봤을 때 view가 굉장히 좀 예쁘게 나온다.
네. 네.
어, 근데 사실 영상상에서는 그냥 아파트 view로 보이는데 조금만 가까이 보면 앞에 단지도 보이고 하더라고요.
네.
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아, 저 솔직히 여기 처음에 이제 출연 신청 메일 받았을 때 거실에서 좀, 어, 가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어, 거실 좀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남자 사는 집 안 같았어요. 거실 한번 보여주시죠. 와, 이게 제가 원하는 소파 티비예요. 어, 뭔 말, 어, 그러니까 전형적인 배치.
전형적인 배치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대부분 원룸이나 일 점 오 룸들이 이런 배치가 안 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어, 일 점 오 룸에서 제일 좋은 게 이제 소파 티비. 어, 좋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요 소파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구매를 하신 건가요?
네, 제가 삼 인용짜리로 구매를 했고 이 거리도 생각해서 맞는 삼 인용 소파를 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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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요 친구랑 여자친구, 본인 이렇게 가끔씩 앉을 수 있도록 친구들 또 오고 하면, 어, 여기서 근데 이렇게 맥주 먹고 하면, 어, 괜찮겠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좋아요.
어, 여기서 근데 식사도 주로 여기서 하는 편이에요?
네, 식사를 제가 여기서 하는데 여기에 따로 뭐 바 의자를 안 둔 거는 보통 여기를 식탁으로 쓰시는 분은 바 의자를 두는데 저는 티비 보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여기 앉아서 요게 lift-up 테이블이거든요.
네. 아, 네. 오! 대박, 미쳤네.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밥 먹으면서 티비 보면서
네. 어, 자, 그럼 이걸 꺼내면서 일단 명품 자랑을 하셨는데 <laughs> 일단, 오, 다시 한번 보여줘요. 와, 뭔데 이거? 이거 얼마예요?
요거, 요것도 한 십만 원 정도대.
아, 이게 십만 원이라고요?
네, 요게 십만 원 정도.
와, 너무 좋다. 이거 저 처음 봐요.
네.
아, 요, 이런 게?
아, 요게 가격은 십만 원인데 배송비가 육만 오천 원이에요.
네. 아이씨, 저 쩌네. 아, 저는 왜냐면 요 이런 데서 계속 먹다 보니까 위 궤양 걸렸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자꾸 숙여서 먹으니까 위가 진짜 안 좋더라고요.
아, 이렇게 뭐. 네.
근데 이렇게 올리니까 오, 되게 좋다.
네, 높이도 딱 맞아서 보통 뭐 예전에 재택근무하거나 이럴 때는 여기 노트북 놓고 이렇게, 예, 뭘 다 할 수 있어요.
네. 네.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티비, 어, 티비로 이렇게 켜놓고.
네.
와, 인정합니다. 오, 이거 내가 사야 되겠다. 제가 지금 인테-, 요새 가구에 관심이 많거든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티비.
티비 여기 보시면 그 그래도 오피스텔의 아트 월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그 대표님 맨날 말하는 통짜가 아니라 이렇게 작게, 어, 부서져도 괜찮다, 요 정도는.
네. 그쵸. 음. 네. 맞아. 여기 좋아요. 어, 맞아. 요 정도는 한 육만 원이면 쇼부 가능합니다.
아, 예, 그렇죠.
어.
그 제가 여기 들어올 때 조건이 하나 있었어요. 집주인이 벽걸이 티비 하지 마라.
네. 어, 그쵸. 그거는 임대는, 어, 대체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티비도 이렇게 그냥 장식장이나 필요 없는 이 스탠드형 티비를 샀거든요.
네. 어, 요것도 되게 굉장히 좀 특이하네요.
예, 요것도 이렇게 돌리면 얘가 세로로 돌아가는 티비라서, 예, 공간 활용하기 좋아서 사실 샀어요.
아, 진짜요? 아, 이동도 되네. 스탠바이 미처럼.
예, 요거 이렇게 바퀴도, 바퀴도 사면 이렇게 이동도 가능하고요.
오! 어, 이동할 생각은 근데 아예 없었나 보네요. 이거 아예 장판으로 막아 놓으신 거 보니까.
처음에는 이게 방에서 티비를 보려고 이제 끌고 갈라 했는데 얘가 사십 킬로그램거든요.
네. 네. 아, <laughs> 사십 킬로그램요?
한 일 년째 계속 이 자리에 계속 놔두고 쓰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전 딱 이렇게 소파에 앉아 보니까 여기서 티비 보기 딱 좋네.
네. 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요 건조기는 오피스텔 살면서 사실 필수품이긴 하다.
다 이 집에 굳이 건조기가 왜 필요하나 하는데 집이 작을수록 건조기가 있어야 돼요.
네. 네. 아, 맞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빨래 건조대 하나만 놔두더라도 지나다닐 때마다 피해야 돼요.
사실. 네. 네. 네.
네, 지나다닐 때마다 피해야 되고 공간 활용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웬만한 건 다 건조기 돌리지 말아야 할 것도 가끔씩 그냥 다 넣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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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맞아. 이거 진짜 무조건 필요한데 사람들이 이거 돈 아깝다고 안 사더라고. 이거 집에서 완전 눅눅해지고 냄새 엄청나거든요.
네. 네.
좀 연애시장에서 되게 불리해. 막 호레비 냄새 나고.
아, 맞아요.
어, 그래서 요거 굉장히 필요합니다.
또 고맙게도 이건 선물을 받아가지고 네.
네. 아, 요거 선물해 주신 분한테 영상 편지 간단하게.
<laughs> 뭐 집에 꼭 필요한 물건인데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저게 사실 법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건데 제가 이 집에 와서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게 뭐였냐면 저거예요.
네. 아, 비상구 불빛.
비상구 불빛.
아,
어, 저게 잘 때라든지 뭔가 볼, 볼, 볼 때 좀 빡치더라고요.
저게 진짜 밤에 불 다 끄면은 이 초록 불빛밖에 안 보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어, 그,
근데 뭐 저는 화장실 <laughs> 갈 때도 어, 저 불빛 따라서 가면 부딪힐 일 없고 하니까 저는 오히려 좋다.
맞아요. 네. 아, 아, 맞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진짜 오피스텔 중에 제일 좋은 구조인 일 점 오 룸이에요. 어, 일 점 오 룸인데 여기 한번 보여줄까요?
일단 뭐 방부터 소개드리면
<laughs> 죄송한데 방에 그냥 다 침대인데요.
예, 제가 덩치가 좀 있다 보니까 저는 싱글 침대를 놓을 수가 없었어요.
네, 네,
그 애초부터 퀸 사이즈 침대를 놓을 생각을 했고, 근데 이걸 놓다 보니까 다른 거를 놓을 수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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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이 친구도 여기 서 있고, 아무래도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수납이 부족해서 이렇게 휴지 한번 사면 다 채워 놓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숨겨놔야 되고, 계속 옷도 이렇게 좀 약간 다 보이게 걸어놔야 돼서 이건 좀 단점이다.
네, 네. 아, 이렇게 공- 아, 아, 그거는 조금 단점이네.
예.
예, 원래 다른 오피스텔들은 수납이 엄청 이렇게 붙박이장들이 잘 돼 있는데 여기는 붙박이장이 이런 거 따로 없네.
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 타입이 여기 붙박이장이 있는 옵션 세대가 있고 아닌 세대가 있는데, 저는 아닌 세대를 뭐 이렇게 딱 타이밍이 잘 맞아서 골랐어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저는, 저는 붙박이장 없었던 게 더 좋았던 게 일단 침대를 퀸 사이즈 놓을 수 있으니까, 이거 있었으면 아마 문을 못 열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네, 네. 아, 어, 근데 저 지금 사실은 바깥에서 굉장히 쾌적하게 있었거든요.
네. 네.
여기 들어오니까 숨 막혀요.
<laughs> 약간 답답하죠, 그죠?
여기, 여기 침대 너무 커가지고, 어, 숨 막힙니다.
<laughs>
자, 근데 여기는 이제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장점을 생각하는 게 요 문이 여닫이 문이더라고요.
네. 네. 아, 맞아요.
요렇게.
네.
오, 네.
주방이랑 완전 분리.
오, 오, 맞네.
그리고 소음 차단도 솔직히 바깥 소음도 이렇게 닫으면 거의 안 들어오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잘 때는 보통 닫는데 답답하니까 그냥 열고 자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네. 오, 좋아요. 아, 근데 진짜 센스 있는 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콘센트 멀, 멀티, 멀티, 멀티탭, 멀티탭마저도 이제 블랙으로 어, 다 맞춰 놓으셨다.
네. 멀티탭. 네, 색깔을 다 맞춰서. 이 방은 어두운 느낌 조금 자야 되니까.
네. 네.
네.
아, 맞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구조가 진짜 딱 혼자 살기에 최강이다.
네.
어, 그러니까 결혼 전까지는 여기 계속 살면 되겠다. 저는 이제 개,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오, 잠깐만요.
네.
여기 view가 좋네. 나쁘지 않네. 좀 뭔가 고즈넉하니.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월세가 이제 대구치고는 싼 편은 아니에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이 요 동네 시세인데, 최근에 보니까 이제 칠십까지도 월세가 어, 올랐더라고요.
네. 네, 칠십. 관리비 별도.
맞아요.
네.
근데도 사실은 제가 요 매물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는데 나왔다 하면 나가요.
음. 네, 지금도 뭐 한 총 이백 세대가 넘는데 월세 매물이 한두 개밖에 없는 정도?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여기가 엄청 잘 나가는 이유가 일 점 오 룸의 오피스텔이 진짜 귀한데 잘 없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좀 궁금한 게 직장인이잖아요. 네, 직장인인데 한 달에 월세 육십만 원에 관리비가 대략 얼마 정도 나오실까요?
네. 한 십만 원 정도 보통.
십만 원이면 칠십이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월급 받는 입장에서는 엄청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
네.
관리비 포함해서 일 점 오 룸이면 대구에서는 사십에서 오십 정도면 다가구 주택을 들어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이런 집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다가구나 원룸은 아무래도 제가 차가 있으니까 주차가 엄청 어렵다는 거.
네. 아, 아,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주차 타워가 있긴 한데 주차 타워를 관리해 주시는 관리인분들이 교대 근무하시면서 제가 필요한 시간에 몇 시까지 나가겠다 그럼 미리 차도 빼놔 주세요.
응. 네. 네. 오, 진짜요?
네. 그래서 관리가 엄청 잘 되는 주차 타워이기 때문에 전 너무 만족하면서 살고 있고, 일단은 원룸이나 다가구를 생각 안 했던 거는 주차 문제가 제일 컸어요.
오. 네. 네.
네. 계속 뭐 차 빼주러 새벽에도 내려가야 될 것 같고, 네.
아, 맞다. 맞아요. 이중주차 같은 경우는. 어.
네.
근데 이제 월세를 육십만 원, 그리고 관리비까지 하면 칠십만 원 정도 내면서도 좀 만족하시는 편인가요? 계속 여기서 거주하실 생각이신가요?
어, 지금은 한 일 년 정도 살았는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데 점점 더 이제 팬트리에 대한 갈망, 수납 공간 부족, 네, 그건 어쩔 수 없다.
네. 아, 예, 예.
혼자 살아도 발생하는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게.
음, 맞아요.
네.
음, 그건 어쩔 수 없다. 근데,
그치만 뭐 정말 그냥 혼자 살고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는 차가 있으신 분이나 없으신 분 둘 다 편하게 다 다닐 수 있는 데이기 때문에 저는 완전 괜찮다고 생각해요.
네. 어, 맞아요. 음, 오케이, 맞습니다. 사실 저는 오피스텔 혐오론자라는 라는 소문이 있던데, 전 사실 오피스텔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런 구조의 오피스텔이나 좀 넓은 오피스텔들, 어, 요런 것들은 굉장히 좀 선호하는 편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런 불법 업소나 이런 것들 잘 없단 말이에요.
음.
여기는.
아, 잘 없어요.
아, 여기는 아예 없어요, 사실은.
네.
굉장히 좀 깔끔한 곳에, 잠깐만, 이 말하면 또 욕먹겠다.
자, 어쨌든 그 저는 오피스텔 중에 일 점 오 룸 오피스텔을 있으면 좀 들어가라고, 금액이 조금 괜찮고 내가 감당할 수 있으면 들어가라고 추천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이렇게 촬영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어, 일단 제가 원래 즐겨보던 그 채널인데 또 이렇게 고 대표님 직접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저 영광이고, 또 때마침 또 여자친구가 편집자로 일도 하고 있으니까 저도 컨텐츠를 위해서, 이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많이들 지원해 주시고 저처럼 이런 집도 다 소개할 수 있으니까 채널 잘 성장할 수 있게 많이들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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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출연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참고로 <laughs> 이제 조회수가 안 나오면 이제 편집자님은 직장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잘 커야 됩니다.
아, 네.
<laughs>
네, 어쨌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뭐래. 어쨌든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